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소중한 인연 만들기 유대표입니다. 자, 오늘 준비한 차량은 8월 맞이 특가로 좋은 가격에 준비했습니다. 2.5 터보 모델의 4륜 구동 2022년 개선형의 모델로 준비했는데요. 짧은 주행거리 6만 킬로인 차량이라서 신차 보증까지 넉넉히 남은 좋은 차량입니다. 소중한 인연 만들기에서는 제네시스 G80 전문적으로 매매하고 있는데요. 사무실에 제네시스 G80 차량은 약 60여 대 가까이 사무실에 보유하고 있으니까 제네시스 G80 차량 구매 예정이시라면 소중한 인연 만들기와 함께 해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소중한 인연 만들기에서는 멀리 계셔서 못 오시는 분들을 위해서 직접 배달해드리는 홈 서비스 실시하고 있고요. 저렴한 매매를 위해서 알선 수수료 없이 깔끔하게 거래하고 있다고 약속드리겠습니다. 오늘 준비한 차량 신차 보증 남은 차량 넉넉히 보증되는 차량 준비했으니까 채널 고정해 주시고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준비한 차량 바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의 차량입니다. 제네시스 G80 2.5 터보 안전한 사륜구동 차량입니다. 2021년 7월에 등록한 2022년 개선형의 모델이고요. 신차가가 무려 7,010만원의 고가의 차량입니다. 짧은 주행거리 62,000km 주행한 신차 보증 넉넉히 남은 차량이고요. 오늘 준비한 차량은 옵션이 7가지 1,710만원 추가되어져 있는 옵션이 좋은 차량입니다. 안전한 사륜구동과 20인치 휠, 시그니처 셀렉션, ECS 전자 서스펜션, popular 패키지, 렉시콘 사운드 시스템, 빌트인 캠 옵션, 옵션이 좋은 차량이고요. 완전 무사고 차량의 무침수 차량, 용도 변경 이력 없는 개인 자가용의 차량입니다.
매력적인 색상 태즈먼 블루 색상에 실내는 화사하고 예쁜 하바나 브라운 내장재가 되어져 있어서 더욱더 매력적인 차량입니다. 자, 전면부 먼저 확인해 보겠습니다. 전면부 모습 보시게 되면 이름표는 115고에 2341, 직접 매입해서 보유하는 실차주 실매물 단독 매물입니다. 전면 모습 보시게 되면 crest 크롬 그릴이 반짝반짝하고 깨끗하게 되어져 있고요. 앞쪽 모습을 보시게 되면 긴급제동 반자율 주행 가능한 스마트 센스 패키지 옵션과 그 아래쪽을 보시게 되면 around view 모니터 옵션 되어져 있습니다. 자, 위쪽을 보시게 되면 본넷 상부 모습 확인하실 수 있는데요. 태즈먼 블루의 펄감이 추가되어져 있어서 빛을 머금고 있는 부분은 검정색처럼 보이고요. 빛을 발산하는 부분은 은은한 초록빛이 나는 매력적인 색상입니다. 본넷 휀다 범퍼 단차 없이 깨끗하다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완전 무사고 차량에 6만 킬로밖에 주행하지 않은 차량이라서 라이트 클리어 상태도 상당히 청결하고 좋습니다. full LED 4점식 라이트 되어져 있고요. 전방 감지기 4구 옵션까지 되어져 있어서 전면부 옵션 모두 적용되어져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자, 반대편 라이트 보시게 돼도 깨끗하게 되어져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고요. 오늘 준비한 차량은 측면부 모습이 멋지게 되어져 있는 5 스포크 휠, 가장 멋진 휠 적용되어져 있습니다. ECS 전자 서스펜션이 4바퀴 독립적으로 적용되어져 있는 만큼 무엇보다 편안한 승차감을 원하셨다면 오늘의 차량 만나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2.5 모델에서는 만나시기 어려운 전자 서스펜션 옵션과 5 스포크 휠이 되어져 있어서 더욱더 매력적인 차량입니다. 전면부 휠 보시게 되면 깨끗하게 스크래치 없이 깔끔한 모습 확인하실 수 있고요. 앞쪽 타이어 같은 경우에는 약 80% 가까이 많이 남아 있습니다. 측면부 모습 보시게 되면 앞쪽서부터 뒤쪽까지 깨끗한 모습 확인하실 수 있고요. 반대편 차량이 비출 정도로 반짝반짝하고 깨끗한 모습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자, 썬팅 같은 경우에는 영상에서 잘 보일지 모르겠는데요. 앞쪽, 뒤쪽, 옆쪽까지 반반사 필름 고가의 썬팅이 되어져 있습니다. 시중 가격으로 80만원에서 100만원 가까이 하는 고가의 썬팅 되어져 있다고 말씀드리고요. 앞쪽, 뒤쪽 이중 접합 차음 글라스 유리 적용되어 있어서 실내에서 조용하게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반반사 필름 썬팅이라 이렇게 거울처럼 제가 비춘다 라고 말씀드리고요. 열차단까지 되는 고급 썬팅인 만큼 매력적인 차량입니다. 뒤쪽 와서 보시게 되면 뒤쪽 휠도 깨끗하게 되어져 있고요. 뒤쪽 휠 같은 경우는 깨끗하게 되어져 있고 뒤쪽 타이어 같은 경우에는 약 90%에서 95% 가까이 신품급 타이어 들어가져 있습니다. 자, 스크래치 방지용 PPF 시공되어져 있는 깨끗한 오늘의 차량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조수석 전체적인 모습 영상에서 보시는 것과 같이 깔끔하고 깨끗하니까 걱정 없이 보셔도 좋습니다. 자, 후면부 모습입니다. 후면부 모습 보시게 되면 듀얼 머플러 적용되어져 있고요. 후방 감지기 적용되어져 있고 안전한 사륜구동 옵션 되어져 있습니다. 트렁크 상부 모습 보시게 되면 스크래치 없이 반짝반짝하고 깨끗한 모습 확인하실 수 있고요. 특히나 외장 색상과 반반사 필름의 조화가 상당히 예쁜 모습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전동 트렁크 기본적으로 탑재되어져 있으니까 편안하게 이용하실 수 있고요. 트렁크 내부 공간도 깨끗하게 되어져 있습니다. 요즘 들어 침수차 많이 유통되고 있을 텐데요. 오늘 준비한 차량은 100% 무침수 차량 약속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소중한 인연 만들기에서는 침수 차량 취급하지 않고 전혀 거래하지 않고 있으니까 걱정 안 하셔도 좋을 것 같고요. 트렁크 바닥 부분을 이렇게 들어서 보시게 되면 사고 흔적, 침수 흔적, 곰팡이 흔적 전혀 찾아볼 수 없는 깨끗한 오늘의 차량 이렇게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소중한 인연 만들기에서는 관인매매 계약서 작성 시 오늘 준비한 차량은 완전 무사고 차량, 무침수 차량 100% 보증해 드린다고 기표해 드리니까 걱정 없이 보셔도 좋습니다. 자, 오늘 준비한 차량 측면부로 왔습니다. 측면부 전체적인 모습 보시게 되면 이색 없이 깨끗한 측면부 모습 확인하실 수 있고요. 편안한 승차감 전자 서스펜션 옵션 추가되어져 있는 차량이니까 걱정 없이 보셔도 좋습니다. 빗길 눈길 안전한 상시 사륜구동의 차량 오늘의 차량이고요. 측면부 모습 전체적으로 보셔도 깨끗하고 좋은 차량 오늘의 차량입니다. 오늘 준비한 차량은 2.5 모델이라서 세금 절약되는 가성비의 차량이고요. 연비도 좋은 차량 오늘의 차량입니다. 자, 오늘 준비한 차량 외관은 보시는 것과 같이 깨끗하고 좋은 모습 확인하실 수 있고요. 휠도 깨끗하고 타이어 네쪽 모두 깨끗하고 외관까지 깨끗한 오늘의 차량 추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준비한 차량 외관은 깨끗하고 좋으니까 저와 함께 실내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차량 실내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확대를 하고 후레쉬를 켜서 꼼꼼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준비한 차량은 화사한 실내 하바나 브라운 내장재가 되어져 있는 매력적인 차량이고요. 시그니처 셀렉션 옵션과 렉시콘 사운드 시스템 옵션까지 되어져 있는 옵션까지 좋은 차량입니다. 자, 조수석 실내 들어가서 보실 때 가니쉬 부분 깨끗하게 되어져 있고요. 전동 시트 적용되어져 있고 프리미엄 나파 가죽 소재 시트 깨끗하게 적용되어져 있습니다. Armrest 또한 깨끗하게 되어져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고요. 오늘 준비한 차량은 시그니처 셀렉션 옵션이 적용되어져 있기 때문에 대시보드 상단 부분에 가죽 내장재로 고급스럽게 마감되어져 있습니다. 리얼 우드 적용되어져 있고요. Ambient light 선명하게 나오고 7가지 색상으로 조절이 되니까 예쁜 색상으로 조절하면서 이용하시면 좋습니다. 자, 영상에서 보시는 것과 같이 조수석 실내는 상당히 청결하고 좋은 모습 확인하실 수 있고요. 도어 트림 또한 위쪽서부터 아래쪽까지 천천히 눌러보셔도 깨끗하게 되어져 있습니다. 렉시콘 사운드 시스템 추가 옵션 되어져 있는 만큼 음악 감상, 영화 감상 시 음질 좋은 모습 확인하실 수 있고요. 전체적으로 도어 트림 또한 깨끗하고 좋은 모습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자, 후석으로 왔습니다. 후석 와서 보시게 되면 전체적으로 깨끗하게 되어져 있는 실내 모습 확인하실 수 있고요. 넓은 legroom 공간 덕분에 편안하게 이용하실 수 있고 armrest 또한 청결하게 되어져 있습니다. 프리미엄 나파 가죽 소재 시트 예쁘게 되어져 있고요. 도어 트림 또한 위쪽서부터 아래쪽까지 깨끗하게 되어져 있고 원터치로 움직일 수 있는 윈도우 버튼 준비되어져 있고 그 앞쪽을 프라이버시 커튼 준비되어져 있습니다. 이중 접합 차음 글라스 유리 되어져 있기 때문에 실내에서 조용하게 이용하실 수 있고요. 오늘 준비된 차량은 상시 4륜 구동 차량, 편안한 승차감을 위해서 ECS 전자 서스펜션까지 되어져 있는 옵션까지 좋은 차량, 오늘의 차량입니다. 외관은 둘러보셔서 아시겠지만 전체적으로 상당히 청결하고 좋은 모습 확인하실 수 있고요. 5 스포크 휠이 되어져 있어서 더욱더 멋진 외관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자, 반대편으로 넘어왔습니다. 반대편 넘어와서 보시게 되면 위쪽서부터 아래쪽까지 깨끗하고요. 손잡이 부분도 깔끔하게 되어져 있고 실내에 들어갈 때 보시는 가니쉬 부분과 시트 컨디션 이렇게 청결하고 좋은 모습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좌측 우측 3단으로 조절이 되는 열선 시트 준비되어져 있고요. 뒤쪽에 커튼을 전동으로 움직일 수 있는 전동 커튼 버튼 이렇게 준비되어져 있습니다. 뒤쪽에서 앞쪽을 보시게 되면 조그마한 LCD 창이 준비되어져 있어서 아웃사이드 온도와 풍량 조절, 온도 조절까지 할 수 있으니까 이런 부분도 편안하게 이용하시면 좋습니다. 자, 뒤쪽에서 앞쪽을 보시게 되면 화사하고 예쁜 선호도 높은 실내, 하바나 브라운 실내가 되어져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고요. 천정 부분은 일반 천으로 되어져 있지 않고 스웨드 가죽 내장재로 고급스럽게 되어져 있습니다. 담배 냄새 나지 않은 깨끗한 실내 오늘의 차량인데요. 이렇게 조수석 실내도 깨끗하고 후석 실내도 깨끗하고 좋으니까 오늘의 차량 만나러 오시면 좋습니다. 자, 운전석으로 가보겠습니다. 운전석 가서 보시게 되면 차선 변경할 때 안전한 후측방 경보장치 되어져 있고요. 도어 트림은 위쪽서부터 아래쪽까지 깨끗하게 되어져 있고 메모리 시트 되어져 있고 오토 윈도우 스위치, 거기에 렉시콘 사운드 시스템 옵션까지 되어져 있습니다. 자, 실내 들어가서 보실 때 가니쉬 부분 깨끗하고요. 전동 시트 적용되어져 있고 운전석 시트는 약간의 사용감 빼고는 전체적으로 깨끗하고 좋으니까 걱정 없이 보셔도 좋습니다. 자, 핸들 보시겠습니다. 핸들 보시게 되면 위쪽서부터 아래쪽까지 깨끗하고요. 투톤의 핸들로 되어져 있어서 예쁘게 이용하실 수 있는 오늘의 차량입니다. 자, 크래쉬 패드 보겠습니다. 크래쉬 패드 보시게 되면 ambient light 예쁘게 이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오토 스탑 버튼 준비되어져 있고 VDC 버튼 준비되어져 있고 전동 트렁크 버튼 준비되어져 있습니다. 전동으로 움직일 수 있는 전동 핸들 버튼과 paddle shift 옵션 되어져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고요. 오늘 준비한 차량은 외부 내부 정말 깨끗한 차량인데 주행거리 또한 짧은 주행거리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자, 오늘의 차량 정확한 적산거리 확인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정확한 적산거리는 62,087km, 5년에 12만 km까지 보니까 약 38,000km 가까이 충분하게 신차 보증 남은 차량이고요. 오늘 준비한 차량은 popular 패키지 옵션이 되어져 있기 때문에 전자계기판 적용되어져 있습니다. 내가 원하시는 디자인으로 이렇게 변형하면서 이용하실 수 있어서 더욱더 매력적인 차량이라고 말씀드리고요. 사이드 뷰 모니터를 넣게 되면 이렇게 사이드 뷰 모니터 옵션 적용되어져 있는 풀옵션 차량, 오늘의 차량입니다.
자, 위쪽을 보시게 되면 헤드업 디스플레이 개선형으로 들어가져 있고요. 내비게이션 보시게 되면 후방 카메라와 around view 모니터 선명하고 깔끔하게 나오고 있고, 개선형 내비게이션인 만큼 좁은 골목길 가실 때 편안하게 쓸 수 있는 좌측 우측 돌려가면서 볼 수 있는 around view 모니터 준비되어져 있습니다. 공기청정기 옵션 추가 옵션으로 되어져 있는 만큼 공기청정기도 이용해 보시고요. 아래쪽 내려와서 보시게 되면 프로토 공조기 적용되어져 있고 핸드폰 무선 충전기 옵션 적용되어져 있습니다. 자동차 키는 카드키 1개와 일반 키 2개, 총 3개의 차키가 준비되어져 있고요. 원격 시동 가능하고 원격 주차 가능한 이런 옵션 적용되어져 있는 키니까 편안하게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자, 오늘 준비한 차량 유리막 코팅 말씀드렸는데요. 유리막 코팅 전문점에서 유리막 코팅 시공한 만큼 이렇게 유리막 코팅 품질 보증서 꼭 챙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동차 키도 3개 준비되어져 있고 유리막 코팅까지 시공한 차량, 휠 복원까지 마무리된 차량, ECS 전자 서스펜션까지 되어져 있는 옵션까지 좋은 차량, 신차 보증까지 넉넉히 남은 매력적인 차량, 오늘의 차량이었는데요. 오늘 준비한 차량 마무리 영상에서 가격 들어보신다면 바로 선택하실 수 있는 정말 저렴하고 합리적인 가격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오늘의 영상 마무리 영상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차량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제네시스 G80 2.5 터보 안전한 사륜구동 차량입니다. 2021년 7월에 등록한 2022년 개선형의 모델이고요. 신차 가격이 무려 7,010만원의 고가의 차량입니다. 짧은 주행거리 62,000km인 차량, 신차 보증까지 넉넉히 남은 차량이고요. 추가 옵션만 1,710만원, 옵션 부자인 차량입니다. 2.5 모델이라서 연비 좋은 차량, 세금 절약되는 차량이고요. 2.5 모델에서 만나시기 어려운 5 스포크 휠과 ECS 전자 서스펜션, 시그니처 셀렉션 옵션과 popular 패키지 옵션, 옵션까지 좋은 차량이고요. 외부도 깨끗하고 내부도 깨끗하고 타이어 4짝 모두 좋은 차량, 썬팅도 고가로 되어져 있는 하자 잡을 곳 전혀 없는 깨끗하고 좋은 차량, 오늘의 차량이었습니다. 용도 변경 이력 없는 개인 자가용의 차량이라 더욱더 매력적인 차량인데요. 오늘 준비한 차량 8월 맞이 특가로 정말 저렴한 가격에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의 차량 가격 안내합니다. 오늘의 차량 가격은 4,100만 원입니다.
4,100만원에 시세보다 약 200만원 이상 저렴하게 안내해 드렸으니까 8월 맞이 특가의 차량 빠르게 선점하셔가지고 선택해 보시고 거래해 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소중한 인연 만들기에서는 국산 대형차 전문적으로 매매하고 있는 만큼 제네시스 G80 K9, G90까지 사무실에 약 300여 대 가까이 보유하고 있으니까 언제든지 오셔서 2차 저차 비교 후 선택해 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소중한 인연 만들기에서는 멀리 계서 못 오시는 분들을 위해서 내 집 앞에서 받아보는 홈 서비스 실시하고 있고요. 저렴한 매매를 위해서 알선 수수료 없이 깔끔하게 거래하고 있으니까 이런 부분도 참고해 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준비한 영상 이렇게 인사드리고요. 정말 많이 더운 관계로 위쪽 아래쪽 정말 모두 젖은 것 같습니다. 벌써 9시, 저녁 9시가 된 것 같은데요. 얼른 저도 퇴근해서 저희 세 자매, 세 아이들 가서 양육하고 보호자 역할, 부모의 역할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영상 여기서 인사드립니다. 모두 모두 건강하시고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또 인사드리겠습니다. 무더위 조심하세요.